보세요. 오늘은 눈이 펑펑 내리는군요. 오늘 소개할 물건은 김포시 소재하고 있는 대곡면, 김포시 대곡면에 소재하고 있는 식품공장 임대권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대지 390평, 건평 110평 공장동과 40평 사무실 겸 1층 냉동 냉장실 포장실 40평 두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HACCP 인정받았습니다. 수산물 가공하고 있습니다. HACCP 인정받은 식품공장입니다. 시설금 약간 있습니다. 잘 돼서 공장을 짓고 새로 짓고 이전할 계획으로 매물을 내놓았습니다. HACCP 인정받은 식품공장입니다. 감사합니다. 땅쟁이 이창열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주시, 김포시 대곡면에 소재하고 있는 식품 제조공장 임대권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대지 300평에 건평 110평 공장동 식품제조공장동과 40평 사무동과 1층 냉동 냉장시설이 있는 식품공장입니다. HACCP 인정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땅쟁이 이창열이었습니다.